이번 시간은 얘랑 얘를 만들겠습니다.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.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건담 만들면서, 건담 헬멧을 만들면서 제일 어려웠던 게 두 가지였어요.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에요. 쉬운 거부터 먼저 합시다. 요거부터 먼저 할게요. Shift D 눌러서 어떻게 만들 거냐면 조금 더 나오게 해야겠네요. Shift A 눌러서 큐브를 하나 꺼내주고 이렇게 놓고 탭 엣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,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됐죠. Box cutter 키고 N군에서 이렇게 자릅니다. Q 눌러서 Smart Apply. 여기에 엣지가 하나 들어가야겠죠. Control R, Enter Enter 이렇게 해서 G, Z 네, 같은 높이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잘라줍니다. Alt X 이렇게 mirror하고 아, Q Smart Apply 탭 엣지 여기 선택하고 K 눌러서 여기서 이렇게 해줍니다. 탭 Object 들어가서 한 이 정도 이렇게 잘라서 버립니다. Q Smart Apply S Y 이 정도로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만큼 잘라서 버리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되죠. Q 누르고 Smart Apply 탭 엣지 여기를 선택하고 이거 한 이만큼 와야겠죠. 그 다음에 얘도 이 정도 와야 되고 여기도 아, 이거를 또 이건 X dissolve 조금 더 이렇게 빼고, 네, 여기도 조금 이렇게 밀어놓고, 자, 그래서 Alt X 이렇게 해주고, 여기를 이렇게 chamfer를 줘야 되죠. 여기서 이렇게 자르고요. Q 눌러서 Smart Apply 해주고, 음, 자, Tab Vertex E를 찍고 이렇게 좀 줄일게요. 그 다음에 일 번, 그 다음에 전체 선택하고 Alt X 이렇게 하고 나서 이 번, 이렇게 선택하고 컨트롤 B 요만큼 chamfer를 해줍니다. Shift D 누르고 Q 눌러서 관계를 끊어주고 이렇게 선택해서 Q 눌러서 빼줍니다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나오겠죠. 흐리멍텅하게 이런 게 나올 때는 여기 값을 이렇게 조금 낮춰주면 되죠. 다음에 얘는 Q 눌러서 Smart Apply 해주고 얘는 지우고, 그러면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이거 할게요. Shift D 얘를 갖다 놓고 참고하면서 만들어 볼게요. 이게 어렵더라고요. Shift A 눌러서 일단 plane을 하나 꺼내 놓고 알와이 구십 엔터, 얘를 이쪽으로 가지고 갑니다. Tab Vertex M 눌러서 S 엔터, 점을 하나로 만들고 여기다 갖다 놓고요. E 눌러서 일단 한 이 정도까지 옵니다. 다음에 여기서 또 E 눌러서 한 이 정도 오고요. 이렇게 되겠죠? 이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. 얘잖아요. 그러면 얘가 tab vertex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 F를 누르면 이렇게 면이 하나 만들어지잖아요. 자세히 보시면 이 면이 이쪽으로 더 가야 되네요. 이렇게 가면 되는 것 같고, 이렇게 해봅시다. 여기를 선택해서 또 이, 이 정도로 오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얘가 이쪽으로 오면 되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F, 이렇게 해서 F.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리고 얘를 조금 더 이쪽으로 봅시다. tab object 들어간 다음에 여기를 잘라줄 거예요. Tab face K 눌러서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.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K 눌러서 이렇게 해주고요. 그다음에 박스 커터 키고 D N-gon 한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 가고요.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, 예, 이렇게 되겠죠. Q 눌러서 Smart Apply 해주고 tab edge 여기서 K 이렇게 해주고 삼 번 이거를 지웁니다. Face 얘도 지우고요. 이 번 이렇게 해주고 삼 번 얘도 지웁니다. 이 번 이렇게 tab object.
얘를 선택하고 Shift D, 그 다음에 Q, Object Data, 이렇게 두 개를 선택해서 잘라 볼게요. 여기 선택하고 Q 눌러서 Difference로 자릅니다. 그러면 Smart Apply 해주고 탭, 얘를 지웁니다. 됐죠? 탭, 컨트롤 점 키고 이렇게 해서 여기 가운데 놓고 컨트롤 점, 그다음에 Alt X Mirror, Alt H, 그다음에 Q 눌러서 스마트, 이렇게 됐어요. 다음 시간은 요거 만들 겁니다. 요거랑 요거. 그러면 이제 몸통 만드는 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시간.